우리가 매일같이 무심코 사용하고 있는 여러 종류의 합성세제들. 이제는 우리 생활의 필수품으로까지 착각될 만큼 많은 사람들에 의해 널리 쓰이고 있는 합성세제. 그러나 바로 그 합성세제가 지금 우리의 소중한 물을 병들게 하고 우리의 건강에까지 해를 끼치고 있다는 사실은 그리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합성세제란 주로 석유에서 뽑아낸 여러 가지 합성세제의 효과가 커지고 사용이 간편해질수록 독성이 점점 커지게 됐고, 처음에는 세탁용으로만 쓰이던 세제가 이제는 농약이나 페인트를 만드는 중요한 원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에도 여러 가지로 해롭습니다.
합성세제는 워낙 세탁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기름기나 때만 씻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세포까지도 씻어냅니다. 그 세제가 피부에 닿으면 세포의 보호막을 씻어내고 또 일부 단백질을 녹여내기 때문에 피부가 거칠거칠해지고 갈라지거나 피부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피해는 합성세제가 몸에 흡수되었을 때 생깁니다. 비누는 피부에 닿아도 몸속에 흡수되지가 않지만 합성세제는 보호막을 없애기 때문에 살갗을 뚫고 우리 몸 안으로 침투해 몸속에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내장세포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합성세제에 오래 노출된 신체기관은 일반적으로 허약해지고 또 체중이 감소하고 간기능 장애가 온다든지 그런 만성질병을 가져오게 됩니다.
실제로 주부들이 합성세제로 설거지를 하거나 빨래를 할 때 고무장갑을 끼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농촌에서는 급할 때 농약 대신 합성세제를 사용해서 해충을 죽이기도 하는데, 바로 합성세제의 이러한 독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유해성 물질로 분류하고 있는 합성세제.